할렐루야. 십 년 전 김광덕 목사의 저녁 편지, 이천십일 년 칠월 삼십일 양화진 선교사 열전 스무 번째, 아펜젤러 선교사 열두 번째입니다. 일. 오늘의 성구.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이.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세계 기도 정보에서 인용. 오늘은 이란입니다. 면적은 백육십사만 팔천백구십육 평방킬로미터, 인구는 칠천칠백만 명, 수도는 테헤란 천백만 명, 일 인당 지디피 사천백, 사천칠백사십일 달러, 이천십 년 아이엠에프 기준. 석유는 수출 소득의 칠십오 퍼센트, 종교는 시아파 이슬람교가 국교 구십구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삼. 저녁편지. 사고 당시 아펜젤러와 동행했던 조한규는 함안조씨 후손으로 조선시대 문과에 급제한 조성학의 아들로 아펜젤러의 조선어 선생이었습니다. 조한규는 천팔백팔십팔 년 배재학당 설립에 동역하였으며 초대 직원으로 한문을 가르쳤으며 이승만도 그의 제자였습니다. 배재학당의 당훈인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한역하였는데 지금도 배재학당의 교훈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욕위 대자 당위 인역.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대나무를 잘 그리고 전통 유학에 능통했던 그는 갓을 쓰고 도포를 입고 다녔으며 동양 문화를 깔보는 선교사에게 호통을 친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조한규는 아펜젤러를 만난 이후로는 성서 번역을 함께하였으며 성서 번역 모임에 가다가 서른다섯 살의 아까운 나이로 순직하였던 것입니다. 유족으로는 미망인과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조한규는 참으로 유능하고 어, 헌신적인 에, 자국인 선교사였습니다. 에, 고비용 저효율 선교를 하는 한국교회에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자국인 선교사를 동원하는 한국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선교사는 높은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사람입니다. 헨리 마틴의 말입니다. 공적인 사역에 너무 많은 시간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에 시간이 없었다. 이게 선교사들의 안타까운 고백이기도 하죠. 아펜젤러는 마흔네 살에 순직했고 조한규는 서른다섯 살에 순직하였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오래오래 사는 것이 모든 사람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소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큰 축복과 더 큰 기도의 제목, 소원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한 번은 죽는 것인데 그 후에는 심판이 있죠. 우리 모두 하나님 전에 가서 심판을 받습니다. 영원한 영생을 소유한 저희들은 하늘나라의 면류관, 상급을 받아야겠죠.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는 그런 삶을 오늘 날마다 날마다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는 굉장히 기쁜 날이었습니다. 왜냐고요? 한국의료선교회 이 나이들은 늘 목사가 회장으로서 기도밖에 할 수 없는데, 아 이게 경제적으로 선교비가 우수수수 떨어져 가지고 아주 어려웠는데, 아 그것도 은퇴 목사님이 저에게는 조금 후배 되시는 분이지만, 아 은퇴 목사님이 그리고 사모님이 또 동의하니까 되죠. 에, 월 백만 원씩 금년 십이월 달까지 에, 선교비를 드리겠다고 이 사무실에 연락이 와서 어, 이번 달도 참 무사히 또 한 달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한 달 한 달이 정말 기도 제목이고 안타깝죠. 얼마 되지 않은 선교비를 병원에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선교하는 우리 원목님들에게 후원할 수 없다는 안타까움 때문인데, 하나님께서는 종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귀한 목사님 가정을 은혜를 주시어서 그게 축복이지요. 축복을 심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몹시도 무더운 여름 한복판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하루 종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또 오늘 이 저녁 부족한 종의 십 년 전 저녁 편지를 통하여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주님 앞에 가서 상급을 받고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아펜젤러 선교사님과 조한규 어, 동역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면서 새로운 각오로 선교하지 않는 그런 그 영적인 무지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부탁하신, 마지막 때에 부탁하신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은혜 받은 사람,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분은 반드시 선교할 수밖에 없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 이종이 함께하는 한국의료선교회, 또 경영선교 전략연구소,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또 어, 새롭게 시작하는 실로암 소사, 어, 또 도서관, 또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한 생명이라도 구원받고 한 생명에게라도 빛을 비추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어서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겠다 말씀하셨사오니 저를 통하여 저주받는 사람 없이 통하여 복을 받을 수 있는 이 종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을 책임져 보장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주님 날개 안에 편히 쉬게 하여 주시고 꿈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대화하는 행복한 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의 동포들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한국교회가 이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을 당할 때 가장 먼저 선교비를 끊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가장 우선적으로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할 수 있는 믿음을 보여주는 복된 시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